제일 먼저 여기 파일이라는 요 메뉴에 쭉 있는데 도구라는 메뉴에 가시면요. 도구라는 메뉴, 무조건 이거 하셔야 돼요. 옵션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옵션 들어가시면 쭉 가면 여기 매매라는 데 있거든요. 서버, 차트, 추세선 쭉 있는데 매매를 눌러주면 맨 끝에 보면 원클릭 거래라고 되어 있어요. 요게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체크돼 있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요게 원클릭 거래. 안 돼 있으면 체크하고 확인 눌러주셔야 돼요. 처음에 띄우면 다 없어요. 아, 체크 안 돼 있어요. 자, 요거 제일 먼저 해주셔야 돼요. 요거 돼 있는지 확인부터 하셔야 돼요. 매일. 자, 그 다음. 그 다음 뭐가 필요하냐면, 자, 위에 여기 보면 쭉 있는데 여기 중간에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요 버튼이 눌러져 있어야 이게 작동을 합니다. 두 번째, 요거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뭘 확인하셔야 되느냐, 요 패널 오른쪽 요 위에 보면 얼굴 모양이 동그란 거 있거든요. 그게 얼굴 모양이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요 밑에 보면 요렇게 돼 있고 요게 요렇게 돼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스마일, 스마일 모양이 웃는 모양으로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찡그리는 모양으로 돼 있으면 여기 작동 안 합니다. 자, 그럴 때는 뭘 해주셔야 되느냐, 딱 보니까 이게 웃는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뭐 찡그리는 모양 돼 있다. 그럴 때는 뭐가 이상이 있느냐, 요 시스템 트레이딩 있죠. 저 버튼이 안 눌러졌거나. 두 번째, 두 번째는 요 얼굴 모양 요거를 클릭하게 되면 뭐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와요. 요 얼굴 모양 있죠. 요거 요걸 딱 누르면 이게 나와요. 나오면 여기 버전 정보 일반 삽입이라고 있는데 일반에 딱 가면요, 실거래 가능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요게 체크가 돼 있어야 이게 뭐 돼요. 다시 한번, 요 얼굴 모양 요것이 웃는 모양으로 돼 있으면 그냥 되, 사용되는 거고, 이게 웃는 모양이 아니면 요게 안 돼 있거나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버튼이 안 눌려져 있으면 그게 스마일 모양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두 개 작업해 주시면 돼요. 요거 요거 실거래 가능. 요 얼굴 모양을 클릭하면 요게 나오면 여기 일반에 가서 실거래 가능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요거 손절선 잘 지켜서, 요 손절 있죠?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손절은 거래할 때 에프엑스하고 선물하고 하다가 뭐, 뭐, 집 날리고 뭐 날리고 할 이유가 없어요, 이거. 그거는 손절 안 해서 그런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선물 거래, 에프엑스 거래하면 내 원금에 대해서 손실은 날 수 있습니다. 날 수 있지만 뭐 다 날라가고 그럴 이유 뭐 있어요? 그거는 손절 안 걸면 그냥 다 날라간다고 생각해야 돼요. 손절 안 걸면. 그래서 손절 걸어놓고 신호대로 따라하면 이번에는 먹고 다음에 손절하고 또 먹고 손절하고 해봐야 날아가봐야 얼마 날아가겠어. 한 달 동안 내가 해가지고 얼마 날아가겠어요. 그거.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어, 천불 가지고 영 점 일 라 들어가봐야 십 달러, 이십 달러 날아가봐야 한 달 내 날아가봐야 얼마 날아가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 내가 얘기하는 거 천불 가지고 영 점 일 랏, 만불 가지고 일 랏 정도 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익절, 손절 요 차트 가지고 신호대로 딱딱 거래하면, 어, 거래해가 한 달, 두 달 해보고 손실 나면 내 안 해야지 뭐. 하면 안 돼요. 차트도 안 맞는 거야. 저도 이거 안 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이 이 차트를 가지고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수익, 요, 요 아까 와, 오셨, 네, 저 있잖아.
네, 저 저기 계십니다.
잘 냅니다.
잘하고 있어요. 저기. 이거요?
정말 저는 뭐 하루 십 퍼센트씩은 막, 아, 저, 저 연세 많이 드신 분.
이거요? 저 안에 있어.
기가 막히게 제가 다 보고 있잖아요.
맞네.
그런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사장, 사장님들이 선물 에프엑스 그, 뭐, 어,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제대로 좀 배워서 앞으로 노후에 그냥 백만 원 가지고 삼만 원, 사만 원 벌면 재밌잖아요, 하루에.
보통 되는데 올라오는 시킨 대로 하는 건 잘 돼. 여기서 안 나쁘지 않아. 시킨 대로 안 하면 잘 버는 거야.
큰 돈은 아니지만 천만 원 가지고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루에 벌면 그거 괜찮지 않나요? 그런 구조로 가시면 돼요. 이거 가지고 천만 원 가지고 한 달에 천만 원 번다 생각하시면 그건 절대 안 됩니다. 될 수가 없어요. 제가 십삼 년 했거든요, 이거. 십삼 년 동안 연구하고 개발하고 지금은 국내에는 저하고 손잡을 사람이 없어. 외국 회사 세 개하고 저하고 무슨 작업하는 게 있어요. 어, 프로그램 개발 작업을 하나 하고 있는데 외국 그 수많은 연구회사하고 저하고 손잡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많이 했기 때문에 사장님들 진짜 처음 배울 때만큼은 아까 얘기했죠. 어, 모의 계좌로 한 달을 하세요. 해서 결과 나오면, 어, 구월 중순 좀 넘어가면 여기 오신 분들 진짜 좋은 일이 많습니다. 제가 준비 많이 해놨거든요. 어, 그거는 아마 언젠가는 제가 조만간 오픈할 건데요. 어, 진짜 돈 없고 또 힘들고 이런 분들 돈 벌 수 있는 걸 준비는 많이 해놨습니다. 진짜. 어, 그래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대신에 충분하게 좀 연습을 해서 하세요. 돈 넣고 막 돈 버리는 거는 나중에 해도 돼. 어, 급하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어, 내용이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사실은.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마지막 얘기는 뭐냐, 매매할 때는 반드시 매매 원칙이 있어야 돼요. 기준이 없이 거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매매 원칙 첫 번째, 제가 얘기하는 매매 원칙, 매매 기준. 첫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랏수, 랏 설정 기준. 자, 천 불이면 영 점 일 랏, 삼천 불이면 영 점 삼 랏, 그거 지켜달라.
일날 영 점 팔.
자, 만불 가지고 일 랏 들어가는데 증거금이 육백육십 달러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면 최대 몇 랏까지 들어갈 수 있죠? 십 랏, 십, 한 칠 랏까지 들어갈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네.
예, 육백육십 달러 곱하기 칠백 해보, 칠, 일, 칠 해봐요. 육, 칠, 사십이, 사, 육, 칠, 사십이, 뭐 한, 어, 한 오백, 아, 오천 불, 육천 불, 뭐 그 정도면 되죠.
오천 불, 오천.
네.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어. 칠 랏 들어가도 돼. <laughs> 만불 놓고 칠 랏을 때리면 어때요? 조금만 올라가면 뭐 천 달러씩 금방 수익 나요.
그거 좋네요.
<laughs>
칠십 낫을 해야지. <laughs>
라스 이거 뭐 들어가기 나름이라.
나는
칠백 낫을 뭘 해, 우리?
예, 그런데, 그런데 그거 해봐요. 안 돼. 그래서 저는, 어, 만불 육백육십 달러 어, 가지고 일 랏을 거래하는 거예요.
이게 많아서
그래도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나와요. 예, 그거 기준. 두 번째. 두 번째 매매 원칙이 바로 손절이에요. 손절은 저희들 시스템대로 하시면 된다. 시스템대로는 두 가지예요. 그냥 자기가 보고 전저점, 전고점 잡는 방법. 아니면 그것도 모르면 이, 이거 프로그램 있잖아요. 손절 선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거 깔아서 요 전저점, 전고 요 딱 나오니까 여기다가 손절 걸어놓고 날리면 날려버리고 다시 시작하고 하시면 돼요. 그거. 다음 세 번째. 손절만 정확하게 되면 세 번째가 필요 없어. 물타기 금지.
네.
물타기 하지 마라. 물타기 하면 거의 다 먹어요. 먹는데 이게 제가 거래해보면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제가 이제 거래했어. 이렇게 들어갔어. 근데 밑에 손절 걸어놨어. 근데 하필이면 내려오다가 손절 따먹고 올라가 버려요. 희한하게. 내 거 손절 딱 치고 다시 올라가 버리거든. 이거 두 번, 세 번 경험하고 나면 열받아. 에이, 손절 풀어버려. 그 순간에 그냥 이래 된다니까요.
내가 이제 프로비다. 한 방에 날라간다.
그래서 날아갈 때는 아, 날아갔구나.
나스닥이 한 방에 날아가.
박수 쳐줘요. 내가 잃었다.
한 방에 칠백
내가 잃으면 누가 땄을까요?
내 돈 아니니까.
내가 잃었어. 여기서. 손실 났어. 누군가는, 전 세계적으로 누군가는 따갔겠죠.
그렇죠.
기부했다 이거지.
내 돈.
그렇게 좀 마음을 그렇게 먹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여기 있습니다.
네.
자, 손절은, 어, 손절만 하면 물타기가 필요 없고 대신에 요거는 있습니다.
자, 우리가 거래할 때 손, 이제 물타기가 아니에요. 제가 설명하는 건 물타기 기법이 아니에요. 어, 분할 진입이 가능해요. 분할 진입. 나누어서 진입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천 달러 가지고 거래한다 하면 영 점 일 lot 가는 게 원칙이잖아요. 그죠? 근데 영 점 일 lot 가는데 나는 두 개로 나누어서 들어가고 싶다, 세 개로 나누고 싶다, 네 개로 나누고 싶다. 그건 내가 선택하시면 돼요. 자, 보통 일반적으로 한 두세 개 정도 가거든요. 그러면 세 개로 나누면 영 점 영삼이 될 것이고 두 개로 나눈다면 영 점 영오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한번 진입을 했어. 영 점 영오로 들어가요. 영 점 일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그 다음 약간 지켜봐요. 올라가면 수익 되면 잘라버리면 되고 수익 나면 되고. 자, 여기 약간 내려와요. 보통 한 십 핍에서 이십 핍 정도 내려오면 여기서 한 개 더 들어가줘요. 영 점 영오로. 예? 그리고 이 두 개 다 밑에 손절이 걸려 있어야 됩니다. 예? 손절 안 걸면 안 돼요. 손절 안 걸면 이게 물타기예요. 두 개 다 손절을 밑에 걸어놓고 어때요? 올라가면 청산도 한꺼번에 할 수도 있지만 나누어서 청산하면 먹을 때는 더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자, 요렇게 올라가면 이게 먼저 수익 나겠죠? 이게 그죠? 수익 나면 요걸 잘라요. 나머지 이것도 이어서 왔다 갔다 하고 있겠죠? 좀 지켜보고 있다가 내려오면 여기서 잘라버리면 요것만 먹고 끝이고, 그 다음에 더 올라가면 손절 라인을 위로 당기고, 더 올라가면 손절 라인 당기고, 이게 추적 손절매 기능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개 나누어서 진입하는 거죠. 대부분이 외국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전문가들 보면 다 두 개, 세 개 나눠요. 이거는 물타기가 아니에요. 물타기 기법이 아니어서 아니고 분할로 나누어서 진입하고 청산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어떤 사람은 여기서 수익 나면 두 개 들어갔어. 수익 나면 하나 자, 자르고 난 다음에 한 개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예, 보통 보면 물타기 말고 불타기가 있어. 불타기요. 물타기는 내려갔을 때, 분리했을 때 한 개씩 더 들어가는 거고, 올라갈 때, 수익 날 때 한 개씩 더 들어가서 확 먹는 거죠. 이게 불타기 기법이에요. 불타기는 가능해. 그건 하시면 돼요. 대신에 들어갈 때 반드시 손절은 걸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 매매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scalping 매매도 있고, 뭐 그리드 매매, 마틴 기법, 뭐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어쨌든 제가 얘기하는 거는 한 개 들어가서 익절 손절로 가는 거, 아니면 금방 했던 식으로 두 개, 세 개로 나누어서 들어가서 분할로 청산하는 방법, 요런 걸 같이 병행해서 쓰시면 좋겠다. 요런 거예요. 자, 요거의 매매 원칙 세 가지만 잘 좀 지켜서 거래하시면, 아니 뭐 돈 다 날라가고 할 이유가 뭐 있어요. 만불 가지고 일 라트가 끌적끌적 해봐야 이백 달러 서, 이백 달러 먹었다가 이백 달러 손실 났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만불 다 날라갈 이유 없어요. 이걸 안 지키기 때문에 다 날아가는 거예요.
자, 어, 여기까지 설명하고 혹시나 질문 있으면 어떤 질문이라도
그 이 저기 핸드폰에는 프로그램을 왜 안 깔아요?
예, 핸드폰에는 이 로직이 안 됩니다. 시그널 신호 로직이 안 돼요. 차트나 이런 건 다 되는데
음, 차트만 깔아줘도 되는 거 아닌가요?
차트 아니 우리 시그널이 안 된다.
시그널이 아예 안 돼요.
안 돼.
그 핸드폰으로는.
네, 핸드폰은.
이게, 이게 노트북이나 뭐 핸, 컴퓨터 앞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가릴 그 기회가 없어가 지난번에 저는 진입 손절 안 하고 진입했다가 한 몇 시간 놔뒀더니 그냥 쭉 내려가 버리더라고.
그래 항상 할 때 집에 가서 할 때 모니터는 두 개나 해야 돼. 사실은. 노트북 가지고 이렇게 하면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노트북 하더라도 노트북하고 모니터, 티비 모니터 이런 거 있죠? 하나 연결하면 돼. 요즘 뭐 모니터 한 삼십 인치짜리 하나 뭐 중고 하나 사가 십몇만짜리 사서 노트북에다가 모니터 하나 연결하면 돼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만 있으면 연결하면 두 개거든요. 그러면 화면 좀 큰 화면에다가 차트만 띄워 여섯 개. 그 다음에 그 저 노트북 화면 있죠. 좀 해놨는데 거기는 우리 거래하는 거 요거 띄워. 요것만. 오른쪽에 차 신호 오면 요 왼쪽에 신호 오면 오른쪽에서 누르고 누르고 하면 되잖아요. 예. 왔다 갔다 막 하고 막 번거로워요. 그래서 항상 모니터는 두 개 준비해서 요즘은 뭐 집에 가면 다 듀얼 모니터 써요. 모니터 두 개 쓰잖아요. 한 개 있는 사람은 그냥 한 개 더 사가 붙여. <laughs> 붙여서 이걸 하려면 그래도, 그래도 좀 환경이 좋아야지. 음, 환경이 좀 좋아야 이게 잘 되지. 그래서 모니터 두 개 해서 딱 그렇게 해서 지금부터 실거래 안 하신 분, 실거래는 실거래 하다가 모의로 하면 못해요. 재미없어 못해요. 아시겠죠? 아니 실거래 막 하다가 나는 이거 돈 다 잃었어. 연습 다시 하고 할래요. 안 돼요 그게. 연습하면 재미가 없어서 막 며칠 하다가 못해요. 그래서 처음부터 실거래 하지 말고 한 달이면 한 달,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동안 내가 모의로 딱 정확하게 신호 보고 정확하게 해서 데이터를 좀 내고 해보고 그 다음에 실거래 하는 건 좋은데 실거래 하다가 다시 모의로 넘어가면 아예 그건 못해요. 그걸 아시고 처음부터 실거래 막 하려고 애쓰지 말고요. 모의로 충분한 연습을 하고 해보다가 내가 아니야. 내가 해보니까 안 돼. 그러면 자동으로 하든지 다른 방법 쓰시면 되고. 예, 또 잘하는 사람이 있어. 지금 아까 요 잘하는 분, 그분 카피 걸어주면 돼. 내가. 그분 잘해요 진짜. 그분 계좌하고 사장님 계좌 만들어가 자기 지금 카피 많이 물려있어. 자기가 자기 것도 있고 자기 친구 것도 물려주고 있거든요. 물려서 대신 수익금 좀 주면 되잖아. 예를 들어서 그죠? 내가 안 맞는 사람이 자꾸 해가 돈 다 날리지 말고 내가 해보고 안 맞으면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내가 내 거 이거 좀 해도 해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하면 돼. 카피를 딱 물려놓으면 지금 자기도 자기 계좌를 이것도 있어요. 내가 만약에 삼만 불을 해. 예를 들어 난 삼만 불 가지고 이걸 해. 그 삼만 불 한 곳에 넣어가 하면 부담돼가 안 돼요. 천 불만 넣고 해.
예? 실계좌에는 천 불만 넣고 나머지는 계좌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이천 불 넣고 해도 되고 만 불 넣고 이렇게 넣어놓고 이것만 천 불 가지고 막 거래하는 거예요. 요 카피 물려놓으면 되잖아. 그죠? 내, 내 것도 거래하면 돼요. 지금 자기 거 거래하고 있어요. 하나 거래하고 계좌 네 개 만들어 가지고 이 오천 불, 만 불씩 막 넣어놓고 거래하고 있다니까. 왜 그러냐? 여기 삼만 불 넣고 거래하면 이게 경험이 많이 없는 사람은 굉장히 부담이 돼요. 조금만 올라가면 천 불씩 왔다 갔다 하니까. 그죠? 그럼 부담이 돼가 막 이게 잘 안 돼요. 손도 떨리고. 그래서 여기는 천 불만 넣고 그냥 연습처럼 하면 수익은 여기서 나는 거거든. 이렇게 해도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얘기는 한 번씩 해보시고 안 되면 저한테 따로 얘기했어요. 제가 방법 다 찾아드릴게요. 알겠죠? 내가 안 되는 걸 자꾸 의지하지 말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알죠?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